안녕하십니까. 내 가족이 산다는 마음으로 추천드립니다. 네, 오늘 나와 있는 현장은 경기도 광주시 도척면 도웅리에 나와 있습니다. 아, 도웅리는 초등학교가 있고요. 예, 통학 가능합니다. 중학교, 고등학교는 예, 도척 중학교 아니면은 곤지암리, 곤지암역 건너편이죠. 시내 쪽, 거기 초중고 이렇게 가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여기에 장점은 그렇습니다. 총 일곱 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그래서 세 개 동은 입주한 상태고 하나는 계약되어 있고 남아있는 건 세 개가 남아 있습니다. 앞에 보시는 건 백일 동인데요. 여기가 백십삼 평이에요. 그래서 땅을 많이 품고 있다. 철근 콘크리트고, 그리고 오페서는 직관이고요. 상수도 또한 지열 난방으로 되어 있어서 난방비 절감이 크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전에 오억 후반대 막 분양했을 때 손님들 엄청 예, 오셨습니다. 현재 그 집은 입주한 상태고요. 자, 그래서 지금도 가성비는 상당히 좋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인근에 화담숲이 있어서 또 화담숲 다니기도 좋죠. 자, 앞에 한번 보시겠습니다. 들어온 입구도 양방향 통행 가능하고요. 자, 주차장 한번 볼게요. 예, 여기 이제 오버헤드를 달 겁니다. 달면은 예, 차 두 대 가능하고 앞쪽으로 쑥 밀어 놓으면은 이 앞에까지 내 땅이기 때문에 뭐 네 대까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주차장 쪽에 보시면 음, 여기 전기 콘센트 되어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 수도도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저 안쪽에 여기 좀 허연 부분 있지 않습니까? 여기 문이 따면 여기 창고가 돼요. 그래서 어, 전에 백삼 동 예, 보셨던 분들 예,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끝까지 예, 상당히 큰 창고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는 이제 그 주차하고 나서 저기 문이 있어요. 그래서 그로 들어가시면 되고, 또한 이 바깥에 오버헤드 달고 이쪽에도 대문을 시공을 해 드릴 겁니다. 앞에. 그래서 대문 열고 들어가셔도 돼요. 자, 한번 여기 한번 살펴볼게요. 여기 어, 다른 창고가 상당히 큰 게 있는 게 있는데요. 여기 한번 보겠습니다. 네, 여기는 마무리가 안 되어 있는데요. 창고 큰 거 찾는 분들, 네, 이것도 좋아라 하시더라고요. 근데 얘도 계약됐다가 해약된 게 있는데요. 주차 여기도 거의 앞까지 되면 네 대가 됩니다. 여기는 창고가 창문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안에 좀 어두운데요. 네, 굉장히 큽니다. 잔디까지 상당히 큰 창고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작업하시는 분들, 예, 왜냐하면 창고가 상당히 크고 또 창문도 있고, 그래서 이런 게 장점이다 라고 말씀드리겠어요. 얘가 훨씬 저렴합니다. 자, 그 자세한 건 오셔갖고 한번 보시고요. 자, 다시 한번 어, 백일 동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 단지 내에도 양방향 통행 가능해서 서로 뭐 걸리는 거 없습니다. 그래서 말씀드린 대로 철근 콘크리트고 롱브릭 타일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어, 여기 대문 시공한다 그랬어요. 여기. 그래서 포치 공간이 상당히 길게 빠져갖고 이것도 장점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인터폰도 달릴 겁니다. 그리고 여기 방화문이 또 있죠. 그리고 여기 주차장 쪽에서 들어오는 곳이고, 자, 우측에 신발장이 상당히 많네요. 저것도 장점일 것 같아요. 자, 일괄소등 시공되어 있고요. 안으로 올라와 보겠습니다. 계단이 좀 있습니다. 자, 지하 주차장에서 올라오시게 되면 예, 예, 일 층을 만나게 됩니다. 우측부터 볼게요. 우측 주방 쪽이죠. 자, 이 층 올라가는 계단이 있고요. 자, 여기도 공간이, 여유 공간이 많이 있습니다. 음, 여기는 이제 게스트 화장실, 샤워하기는 안 되고요. 변기 안 쳐져 있습니다. 그리고 위에 구멍 뚫린 거, 여긴 주방 전용 에어컨 들어오고요. 자, 사 인용, 육 인용 식탁 들어올 수 있습니다. 놔도 상관없습니다. 미닫이 문으로 되어서 보조 주방 되어 있고요. 안쪽에 세탁기 건조기 올리시면 됩니다. 자, 주방 살펴보겠습니다. 주방 기역자 주방이에요. 뭐 이 정도면은 나쁘지 않습니다. 좌측에 냉장고 두 대 들어가고요. 그리고 우측에도 바닥 쪽도 다 있습니다. 하부장도. 자, 싱크볼 앞에 환기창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전기 쿡탑 되어 있고 위에 후드 들어가 있습니다. 음, 주방 쪽 다 봤고요. 자, 일 층에 안방 보겠습니다. 네, 안방. 시스템 창으로 되어 있고요. 에어컨 들어올 겁니다. 방 사이즈가 상당히 큽니다. 음, 그리고 개별 난방 들어오고요. 우후에 여기 드레스룸 공간이 있습니다. 시스템 장 넣어드릴 거고요. 여기도 공간이 상당히 넓어요. 방 하나만 합니다. 자, 안방 욕실 살펴보겠습니다. 자, 일체형 비데 들어가 있고요. 다음에 욕조 들어가 있습니다. 환기창 되어 있고, 네, 굉장히 넓게 빠져 있네요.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 나쁘지 않은데요. 자, 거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거실. 예, 오른쪽에 창호 되어 있고 에어컨 들어오고 실링팬 들어가 있어요. 우물에 천장 되어 있고 아트월은 요 소파 뒤쪽으로 되어 있네요. 그래서 소파 여기에 이렇게 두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예, 여기 쭉. 음, 여기 소파에서 티비 보면서 요 바깥에 트인 이 부위를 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도 상당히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소파 앉아서 뻥 뚫린 시야 정말 좋습니다. 뭐 언덕은 거의 없다 보시면 돼요. 한번 시스템 창호인데요. 바깥에 한번 나가보겠습니다. 언덕은 없다. 근데 이런 view가 있다. 상당히 좋네요. 합성 데크 시공되어 있고요.
자, 데크도 상당히 넓습니다. 여기 밑에 계단 빼놨는데요. 예, 계단으로 내려가서 여기 보시면 이런 또 마당이 있습니다. 엄청 크죠? 야, 저 끝까지 상당하네요. 자, 위에 그리고 벽등 다 시공되어 있고요. 저 뒤쪽으로다가 지열 난방이 되어 있어요. 그 시설이. 예, 요 뒤로 돌아가면 그게 있습니다. 여기다가 각파이프 세워서 썬룸 공간을 해서 카페 공간을 만들어도 좋을 것 같아요. 예. 밑에 멍, 댕댕이 뛰어놀고 여기서 바베큐 드시면서 그냥 펑 튀어 있네요. 야, 이런 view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일 층 다 봤고요. 그러면은 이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 층, 네, 계단 타고 올라가면 위에 환기창하고 위에 피씨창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 층 올라가서 네, 이쪽에 보시면 좌측으로 한번 볼게요. 보조주방 들어와 있고요. 이렇게 여기 방, 두 번째 방 되겠습니다. 씨씨티비 에어컨 되어 있고요. 방 사이즈 나쁘지 않아요. 뒤에 미닫이문에서 자그마한 기네요. 굉장히. 네, 시스템 창 두면 다 들어갈 것 같아요. 굉장히 길게 빠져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자, 다음에 이 층 거실인데요. 여기 거실도 넓이가 네, 상당히 좋네요. 나쁘지 않습니다. 여기서도 바깥에서 나갈 수 있고요. 그리고 이 층 욕실입니다. 욕실 샤워 가능하고요. 자, 여기가 방이 더 넓어요. 뭐 거실만 합니다. 어마무시하네요. 네, 그리고 뒤쪽도 네, 또 이렇게 미닫이문으로 공간이 있습니다. 자, 또 괜찮죠? 자, 여기서도 나갈 수 있고요. 이쪽에서도 나갈 수가 있습니다. 한번 나가서 한번 봐볼게요. 자, view를 얼마나 갖고 있는지. 여기 거실 기준으로다가 남향 되겠습니다. 남향. 자, 상당한데요. 예, 뻥 튀어 있습니다. 남향. 그래서 위에 view도 상당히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여기다도 썬룸 만들어도 좋을 것 같은데요. 자, 이런 공간입니다. 뻥 튀어 있죠? 어마무시하죠? 자, 정남향이고요. 가성비 최고의 집입니다. 이 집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